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12월 9일 장 마감 뉴스 한 번씩, 종목 한 번씩 훑도록 할게요, 같이. 그 다음에 이제 12월 9일 날 무역의 날 이제 뉴스가 떴죠. 이 뉴스가 이제 어제부터 뜬 건데, 이게 그 관련주가 SG 충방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태평양 물산인데 SG 충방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수도권 이게 장 끝나고 뜬 뉴스죠. 뭐 병상 부족, 자택 대기, 이건 이제 음압 관련주들, 우정바이오, GH신소재, 그 다음에 뭐 SY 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움직였죠. 어제 제가 유튜브에다가 어제 이게 뉴스가 뜬 거예요. 어제 오세훈 관련 뉴스, 그 다음에 뭐 부산 시장 그 박형준 관련 해서 이제 진양산업, 진양화학 뉴스가 좀 같이 움직였고요. 그다음 오늘 이제 윤석열 관련주가 조금 움직였죠. 왜냐면 윤석열 관련주가 내일 그 이슈가 있잖아요. 그 징계위원회. 그래서 윤석열이 만약에 내일 징계를 받아서 해임이 된다면 대권 주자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큰 이제 요번에 대권 주자로서 그 움직임 그런 걸로 이제 이슈를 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련주는 서연이화, 서연 탑메탈, 서연 뭐 덕성, 덕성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어제 분석해 드렸던 요 모베이스 전자랑 서연이화가 제가 봤을 때는 차트가 제일 좋아요. 그래서 그 두 개만 제가 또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거 뭐 요런 이제 본회의에서 오늘 본회의 있었고, 그 다음에 요 공수처법 요거가 이제 윤석열 관련주랑 좀 엮여 있죠. 이게 만약에 통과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건 아니고, 요 비건 부장관 8일에서 11일 방한 한미 동맹 논의. 그 여기 관련주가 이제 대북주랑 그 방산주들이 이제 서로 시소 핑퐁을 하면서 방산주 갔다 뭐 대북주 갔다 이렇게 좀 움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난티랑 용평 리조트가 움직였기 때문에 그 두 종목들 차트 분석 한 번씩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로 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한 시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음압 관련주로 이제 SY 먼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Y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고가 자리에서 이틀 동안 조정봉이 떴죠. 자, 이틀 동안 조정봉이 뜨고 지금 주봉상에서 보면 이 전고점을 지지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주봉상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돼 보이는 차트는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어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오늘 저렇게 눌린 거에 대해서 그냥 조정일 뿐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자리는 지금 일봉상에서 고점을 좀 봐야 되는데, 이 전고점 자리인 지금 5,800원 구간을 지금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더 터졌지, 이거는 지금 박스권을 돌파한 차트거든요. 이거는 밑으로 떨어지는 차트는 아니에요. 거의 위로 올라가는 차트죠. 얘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있기 때문에 이 추세만 안 깨지면 돼요. 이 추세만 안 깨지면 되고, 얘는 지금 전고점인 5,600원 구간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5,600원만 이탈 안 하면 되고, 이거는 그 다음 분봉으로 쪼개서 이제 차트를 보면 요 상단 추세 상단에 지금 걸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요 라인 있죠. 5,500, 5,600원, 5,500원 여기가 지금 타점이 되는 거예요. 얘는. 그 다음에 일봉 손절가는 5,500원 정도, 5,560원 정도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돼요. 이거는 내일 아마 아래꼬리 줄 때 좀 잡아보면 될 것 같은데요. 요 SY는. 근데 요런 거 그거 잘 봐야 돼요. 이게 그 단일가 경고나 단일가 이런 공시가 떴는지 안 떴는지. 안 떴네요. 단일가 예고 공시나 이런 게 안 떴기 때문에 매매해봐도 될 것 같아요. 괜히 그것만 재수없게 걸리면 안 되거든요. 그거 걸리면 안 돼가지고, 그거 걸리면 이제 주가가 좀 단기간에 그 3일 동안 뭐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 단일가에 안 들어가기 위해서 주가가 밑으로 좀 뺐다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조금 유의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조 대장이죠. 원조 대장인 GH신소재. 지금 음악 관련주들이 최근에 5일선을 다 이탈하면서 21선까지 주가가 조정을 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GH 신소재도 그렇고 뭐 우정바이오도 그렇고, 우정바이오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구름대 하단까지 좀 내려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타점을 잡으실 때 이 구름대 하단을 전 지지했던 요 10,900원이 이 우정바이오에는 타점이 되면서 손절가가 될 것 같아요. 10,900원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GH 신소재 같은 경우는 21선인 이제 9,800원 정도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이제 좀 빨리 말씀드리냐면, 이게 어느 정도 시세가 낮고 고가권에서 고가 박스를 그리다가 밑으로 이탈하는 종목들은 박스 저점을 이탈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뭐 디테일하게 봐드릴 수가 디테일하게 볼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이거는 고가권 박스다 이렇게만 해석을 하시면 되거든요. 가격이 위로 조정이 나왔고 옆으로 이제 횡보가 나오는 구간에서 박스를 이탈해버리면 이거는 이제 완전히 구름대 여기까지 이제 추세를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 라인이 이탈하면 21선 라인이 이탈했을 때는 좀 큰 하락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기를 무조건 지켜줘야 돼요. 지금 그 라인 거기 가격대까지 올라와 있다 정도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악 관련주 한 번씩 좀 봤고요.
그 다음에 오텍은 좀 달라요. 오텍 같은 경우는 지금 드라이아이스 관련주로 엮여있기 때문에 이 드라이아이스는 얘는 제가 봤을 때는 매매해도 되거든요, 내일. 지금 드라이아이스로 드라이아이스 얘기 한번 해볼까요? 자, 드라이아이스로 이제 오텍, 그 다음에 그 풍국주정이 있어요. 자, 풍국주정 같은 경우에도 지금 월봉을 보시면 고점이 이렇게 높아지는 종목이거든요. 이 추세가 굉장히 센 종목이에요, 파동이. 그죠? 이거 약간 삼성출판사랑 파동이 비슷하긴 하네요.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일봉을 봤을 때 이 장기 이동평균선에서 지지가 나온 상태에서 구름대를 지금 돌파를 하려고 이 수렴 차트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 수렴 돌파하면 이거는 신고가로 갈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그래서 이 종목은 손절가만 3일 전 손절가, 3일 전 손절가 있죠, 여기. 20,400원. 여기가 손절이거든요. 마이너스 한 8% 정도 되는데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얘는 진짜 위로 엄청 갈 수도 있어요, 전고점까지. 그래서 드라이아이스도 지금 수혜를 좀 받아요. 풍국주정, 그 다음에 풍국주정이 이게 왜 올랐냐면 이게 창해에탄올이랑 같은 테마인데 그 자회사 선도화학이랑 그 다음에 요 이제 액화탄산이랑 드라이아이스 제조하고 있는 회사 지분을 좀 가지고 있다. 그래서 풍국주정, 그 다음에 보해양조 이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창해에탄올까지 세 종목이 이 드라이아이스랑 테마로 좀 상승을 했는데 굳이 창해에탄올이랑 뭐 보해양조 이런 거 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봤을 때는 대장이 풍국주정이기 때문에 풍국주정만 손절가 20,300원 잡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드라이아이스 테마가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돌 것 같아요. 뭐 풍국주정, 창해에탄올, MH에탄올, 그 다음에 뭐 보해양조 이런 식으로 좀 며칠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조금 이제 손절가 잡고 대응하기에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박영준, 오세훈 관련주 한번 얘기를 해보면, 어제 제가 여기 라인에서 이게 이 4,700원 라인을 이탈 안 하면 그냥 양봉 떴을 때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오늘 장대 양봉이 떴는데, 지금 이거 장대 양봉 떴다고 내일부터 이게 바로 달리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달리진 않을 건데, 이제는 이 추세를 확실하게 지켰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 추세 하단에 내려왔을 때 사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는 이 추세를 지금 확실히 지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여기 구름대를 지지를 하고 여기를 라인을 지지를 했을 때 매수가 들어가야 되고, 손절가는 지금 이 구간을 손절로 잡으셔야 됩니다. 요 4,680원 구간을 손절로 잡고 매매를 진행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로써 진양화학이랑 진양산업의 상승률 차이가 좀 많이 났기 때문에 이제 딱 확실하게 대장주가 정해진 것 같고요. 진양화학이 대장으로 다시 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양화학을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양산업은 분석 따로 해드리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대장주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모베이스전자 윤석열 관련주로는 모베이스 전자랑 이제 서연이화가 있는데, 제가 그 오늘 서연이화를 매매를 했어요. 어제 종가로 들어가서 오늘 제가 10% 먹고 나왔거든요. 그 영상도 제가 찍었는데 그게 뭐 오늘 올라갈지 내일 올라갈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영상 올라가시면 제가 왜 이거를 매매했는지 매매 타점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있잖아요. 날짜가 정해져 있죠. 예를 들어서 12월 10일이라고 디데이가 딱 정해져 있으면 12월 10일 날 매매하면 안 돼요. 그땐 좀 도박이에요. 그리고 근데 그 전에 12월 8일, 12월 9일까지는 매매를 해도 돼요. 좀 안전하게. 왜냐면 이게 재료가 어떤 기대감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게 재료가 터졌다. 뉴스에서 예를 들어서 윤석열이 해임됐다. 그러면 해임돼도 재료 소멸이고 해임이 안 돼도 재료 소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딱 잡고 가야 되는 게 그거예요. 내가 이 과연 윤석열 관련주가 해임이 될 거다에 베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해임이 될지 안 될지 가능성에 베팅을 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가능성이 없고 예를 들어서 해임이 됐다라고 하면 재료가 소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테마나 어떤 재료나 매매를 할 때 이 종목이 왜 올랐는지가 가장 중요하고, 이게 시장에서 재료 소멸로 받아들이는지 아닌지 그것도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특히나 테마주 매매하실 때는 뉴스를 정말 잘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분석을 해드릴 게 사실 없죠. 어제 제가 이 손절 라인 7770원짜리 지지하면서 이렇게 올렸고 좀 시세를 냈기 때문에 이거는 매매를 제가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근데 굳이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매매를 뭐 하고 싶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굳이 내가 이거를 내일 뭐 떨어졌을 때 급락했을 때 매매를 내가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거는 이제 그 조금 저점에서 사는 타점을 좀 봐야 돼요. 저점에서 이 어제 종가 자리가 좀 중요하거든요. 7,600원에서 조금 이제 밑에 꼬리 나올 때 있잖아요. 6,840원 정도. 이게 좀 내일은 많이 흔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일은 이제 진짜 재료가 발표가 되는 달이기 때문에 막 이거 내일 뭐 상승 VI 갔다 하락 VI 갔다 뭐 하락 VI 갔다 상승 VI 갔다 막 그럴 수도 있거든요. 뭐 상한가 갔다가 뭐 풀렸다가 뭐 상한가 갔다 뭐 하한가 갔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내일. 그래서 이거는 진짜 손절 5분봉에서 손절 잡고 고수분들만 좀 진행하시기를 제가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모베이스전자. 모베이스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종목도 근데 솔직히 윤석열 관련주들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재료 관점을 떠나서 재료 관점을 떠나서 차트들은 좀 좋아요. 모베이스전자도 이 십자도지로 아래꼬리 만들어 놓은 차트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종목도 뭐 내일 매매를 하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손절가만 2,100원 지키셔가지고 매매하시면 돼요. 얘도. 근데 나는 굳이 서연 윤석열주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서연이화보다 저는 좀 모베이스 전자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제는. 오늘은 좀 상승폭이 서연이화가 더 크긴 했지만 이 두 종목 중에 매매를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저는 이제 서연이화보다 모베이스 전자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의약 원료품 중에 오늘 아미노로직스가 좀 큰 시세가 나왔죠. 제가 이거 이틀 전에 분석을 해드렸고 오늘 이제 큰 거의 상한가에 근접하는 큰 시세가 나왔고, 이 종목은 뭐 아직도 제가 봤을 때는 더 들고 가도 돼요. 뭐 굳이 한두 번 보면서 이제 끌고 갈 종목은 아니고 조금 크게 봐도 제가 봤을 때는 좀 무방한 종목 같아요. 이거는 매동 자체가 지금 너무 좋아요. 투신이 지금 공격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N자 상승도 오늘 완벽하게 나왔고, 요거는 조금은 더 이제 단타 접근도 가능한 종목 중에 하나로 제가 보입니다. 그래서 원료 의약은 이제 아미노로직스랑 제가 보락 두 개, 보락 하나만 더 해드릴게요. 자, 보락 같은 경우에 지금 추세 하단에 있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움직임을 보면 항상 종가에 저가로 마감을 하고, 이게 이제 주봉에서 좀 사실은 5일선이 지금 꺾였거든요. 이게 월봉에서도 2,300원까지는 밑으로 좀 하락할 그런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종목을 물려 있다면 이거는 조금 이제 비중 조절을 하시는 걸 한 번이라도 더 튀어줄 때 일봉에서 지금 일봉 21선도 깨졌고 이 구름대를 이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추세 하단도 지금 이탈을 해버릴 수가 있어요, 내일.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이제 좀 차트가 역배열로 좀 들어가기 좀 직전 같아서 좀 조심스럽지만 이게 관리가 안 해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주가 관리 더 이상 뭐 올릴 의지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일봉상 봤을 때 여기서 밑에 추세 하단을 이탈해버리면 이건 이 장기 이평까지 또 내려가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추세를 지키면서 이렇게 내일은 양봉을 띄워줘야 돼요. 못해도 내일은 21선을 회복하는 양봉. 그게 아니면 조금 이제 밑에까지 완전 좀 이 저점까지 눌릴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내려가면 하나 둘 세 번째잖아요. 세 번째는 보통 밑으로 뚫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재수없으면 이거는 2,000원까지도 눌렀다가 갈 것 같아서 조금은 이 추세를 깨지 않기를 좀 빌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지금 차트가 지금까지만 봤을 때는 거래량을 좀 죽여놓은 차트긴 하지만 여기가 또 매물대거든요. 쌍봉 매물대 2,700원대가. 그래서 이거는 좀 차트가 너무 약간, 근데 항상 그랬어요. 보락은 보면 항상 이제 음봉 다 주고 양봉 띄우고, 음봉 다 눌러서 끝까지 누르고 양봉 띄우고, 또 양봉 주더라도 항상 상한가 갖다 다 빼고 상한가 갖다 다 빼고 항상 이랬기 때문에 이게 뭐 정상적인 차트 흐름은 아니에요. 사실 이걸로 수익 내기가 어려운 종목 중에 하나예요, 보락은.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그래서 추천드리지 않았고요. 그래서 요 종목은 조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저는 좀 좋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이제 비대면 관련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소프트캠프라는 종목이 있어요. 코로나 비대면 관련으로 소프트캠프가 있고요. 소프트캠프는 근데 이거는 뭐 지금 보시면 얘는 이 지금 저점 추세가 이렇게 있고 이 큰 추세가 이렇게 있죠. 여기도 하나 있고, 얘는 지금 여기 매물이 다 많아진, 지금 21선, 얘도 아까 그 보락이랑 차트 똑같죠. 보락이랑 똑같지. 21선 지금 이탈이 됐잖아요. 이런 거는 보통 여기까지 이제 급락은 아니겠지만 여기까지 이제 하락이 나와요. 마이너스 한 5% 더. 이 구름대를 기준으로 이렇게 구름대를 이탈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추세를 요렇게 여기까지 좀 확인을 하러 갈 가능성이 커요, 이거는. 그래서 비대면 관련주 중에서는 이제 소프트캠프 같은 걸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걸 해야 되냐면 링네트 같은 걸, 요런 걸 해야 돼요. 하고 싶으면. 요런 거 아니면은 이제 뭐 이씨에스 내일 단일가 풀리죠. 내일 단일가 풀리는 이씨에스를 하던지, 차라리 이씨에스가 대장이니까 이씨에스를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추세 지금 지키고 있는데 손절가 5,860원, 좀 더 보실 분은 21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굳이 소프트캠프보다는 저는 이씨에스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소프트캠프보다는 이씨에스를 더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대북주 관련해가지고 이제 아난티랑 용평 리조트가 있고요. 일단 용평 리조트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면, 사실은 이거 좀 큰 시세 나오는 자리는 아니에요. 그냥 지금은 그냥 기술적 반등? 그냥 매집? 거래량 터지는 매집 정도인 것 같고, 이게 그냥 거래량 터지는 매집 정도인 것 같고요. 이런 종목은, 이런 역배열에 있는 종목은 굳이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당일 단타로만 매매를 하시는 게 맞고, 만약에 내가 용평리조트 대북이 잘 돼서 난 용평리조트가 잘 갈 것 같다라고 하시면 4,450원 구간에서 매수를 잡으세요. 그래서 어디까지 목표를 잡냐면 요 역배열에서 떨어져 내려오는 장기 이동평균선 있죠. 5,400원 정도. 여기까지 매수를 좀 목표가를 좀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매매하시면 되고, 그 다음 아난티는 하지 마세요. 이거 왜 하지 말라고 하냐면 얘는 먹을 자리보다 떨어질 자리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아난티는 하지 마세요. 제가 분석도 안 해드릴게요. 그냥 아난티는 하지 마시고 하고 싶으시면 용평리조트만 매매하세요. 이렇게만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좀 같이 알아봤고요. 그래서 제가 뭐 알려드리는 내용이 여러분들 생각이랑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이제 오픈 카톡방을 하나 만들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픈 카톡방을 다시 만들었어요. 다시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와 계시고요. 그래서 카톡 비밀번호는 제가 그 URL 링크는 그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올려놨어요. 더보기란에 올려놨고, 그 다음에 그 비밀번호는 6679562거든요. 숫자로. 그것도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놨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좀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옛날에 들어와 오셨던 분들은 이제 분위기 알겠지만 뭐 그런 이제 좀 딱딱한 분위기보다는 좀 그냥 같이 주식 즐기면서 그렇게 하고 싶어서 만들었으니까요. 좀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